심슨 오프닝입니다. 바트 심슨이 칠판에 쓴 말은 예측이 맞았네 라고 썼습니다. 심슨 제작팀이라면 이 말을 잘 이해하고 있을 겁니다. 몇 번이나 미래를 예언하여 그 예언이 정확하게 맞았음을 증명해 왔죠. 미국의 커뮤니티에서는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이 예언이 아니라 그들의 계획서라고 할 정도로 심슨의 예언은 시간이 지날수록 정확도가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이라 하면 암흑의 재력가들 혹은 금융 재벌일 수도 있겠는데요. 오늘은 이 심슨에서 시바이누의 탄생을 이미 예측했고 이걸로 부자가 된 에피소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심슨이 맞춘 예언들을 몇 가지 살펴보면 2008년 시즌 20 제4화에서 호머는 미국 대통령 선거에 투표하러 나갔습니다. 투표소에서 그를 기다렸던 것은 두 개의 선택지를 제공하는 기적의 투표 머신이었죠. 호머가 오바마에게 투표한 줄 알았던 한 표가 존 맥케인에게 투표한 것으로 되어버렸습니다. 6번이나 재시도를 반복했고 오바마 쪽 버튼을 몇 번이나 눌렀는데도 모두 맥케인에게 투표되었습니다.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4년이 지나고 2012년에 열린 미국 대선에서 이 사건이 현실 세계에서도 일어났습니다. 펜실베니아의 한 투표자가 오바마를 눌렀는데도 대립 후보자인 밋 롬니 쪽에 체크 표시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소프트웨어의 버그였는지 아니었는지가 아니라 이 사건이 이미 애니메이션에서 등장했다는 점입니다. 다음 예언은 캐나다의 마리화나 합법화입니다. 2005년 시즌 16에 방영된 에피소드에서 심슨 일가는 캐나다를 포함한 다양한 나라를 방문했는데요. 호머는 캐나다를 아주 마음에 들어 했는데 미국에서는 처방전 없이 못 사는 약을 캐나다에서는 그냥 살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의 친구들도 함께 캐나다로 약을 사러 갔는데 거리에서 그들은 친절한 캐나다인을 만났습니다. 그는 여기서는 합법이라며 리페리놀을 권했는데요. 모르실 수도 있으니 알려드리자면 이것은 마리화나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캐나다에서 실제로 13년 후 2018년 마리화나가 합법이 됩니다. 2005년 캐나다에서는 이게 합법화된다는 어떠한 찌라시나 이야기도 없었는데 심슨 가족에서는 미리 알기라도 한 듯 13년 전 이런 에피소드를 풀고 정확히 맞춰버리죠. 트럼프의 당선 또한 맞췄는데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기 전까지만 해도 특이한 외모나 밑도 끝도 없는 거만함으로 웃음거리가 되곤 했습니다. 트럼프는 다들 아시다시피 트럼프 기업의 회장이었는데요. 뉴욕 맨해튼에는 트럼프 타워라는 본인 이름의 건물이 있을 정도로 엄청난 재력가이자 재벌입니다. 그리고 본인의 호텔을 촬영 장소로 빌려주는 대신 영화 나홀로 집에 출연시켜 달라고 할 정도로 괴짜로 소문나 있는 인물이었죠. 2000년도에 나온 에피소드에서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것을 예언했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된 것은 2016년이었는데요. 16년 전 트럼프가 웃음거리가 되고 있을 때 선거에 나가고 당선이 된 걸 예언한 거죠.
이 예언은 정확하게 명중했고 애니메이션 장면과 실제 장면이 정확하게 일치했습니다. 게다가 애니메이션에서는 트럼프의 독특한 선거 운동까지 상세히 예언했죠. 이제 시바이누 코인 에피소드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20년 2월 심슨 시즌 31 에피소드 13화가 방영됩니다. 제목은 프링크 코인으로 여기 프링크 교수가 자신을 부자로 만드는 가상화폐를 개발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점은 이 날짜입니다. 방영한 날짜는 20년 2월 23일이죠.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시바이누의 암호화폐 탄생일은 20년 8월 6일입니다. 에피소드 내용을 보시면 프링크 교수는 유명세를 얻고 싶어 하지만 천재들이 많은 세계에서 현실은 어렵다는 걸 깨닫죠. 그래서 생각을 바꿉니다. 자신이 부자가 돼서 유명해지기로. 프링크는 자신만의 가상화폐를 개발하겠다고 말했고, 그리고 시바이누를 개발하며 이게 지역 뉴스 기사까지 실립니다. 이후 프링크는 엄청난 부자가 됐는데요. 심슨 마을에서 가장 부자였던 심슨 회사의 사장이 프링크 교수가 부자가 됐다는 걸 보고 배 아파하며 가상화폐에 대해 관심을 보입니다. 하지만 사장은 가상화폐에 대해 전혀 몰랐고 자신도 가상화폐를 만들려고 과학자들을 불러 블록체인을 풀게 만듭니다. 하지만 과학자들도 이걸 풀지 못하죠. 이후에 호머가 이걸 몽유병으로 풀었고 사장은 이를 이용해서 가상화폐를 만들어 다시 마을에 제일 가는 부자가 되는 내용입니다. 스토리는 여느 애니메이션처럼 가볍지만 내용은 가볍지 않죠. 처음에 말했던 이 에피소드의 방영일은 20년 2월 23일이지만 시바이누의 탄생일은 20년 8월 6일입니다. 6개월 전 이미 심슨에서 시바이누 코인이 나올 거라는 예언을 한 거고요. 이를 만든 프링크는 부자가 됐다는 거죠. 자, 또한 여기에 보이는 방정식에 보면 여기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이렇게 써 있는 것처럼 보이며 이것과 같다라는 표시에 SHA라고 써 있는데요. 시바이누의 스펠링은 SHIBA죠. 여기 SH 사이에 IB만 들어가면 시바이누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 QED라는 뜻은 라틴어로 이것이 보여져야 할 것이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는 건 여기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와 같이 시바이누도 이 코인들처럼 증명하고 보여진다는 뜻이 되죠. 실제로 이후 1년 9개월 뒤인 21년 11월에 시바이누는 역사상 최고점을 찍으며 900만 원을 투자한 사람을 7조 부자로 만들어주기도 했고 21년도 시가총액 기준 10대 암호화폐로 등극해서 위에 말한 메이저 코인과 같아졌습니다. 물론 이건 끼워 맞추기식 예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까지 봐왔던 심슨 가족의 예언과 그게 실제로 맞아 떨어진 걸로 보인다면 결코 우연처럼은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죠.
가장 신기했던 건 이겁니다. 시바이누가 만들어지기도 전에 시바이누의 탄생을 알고 이 코인으로 부자가 됐다는 프링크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위 에피소드처럼 코인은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비트코인 음모론으로 커뮤니티는 시끄러웠죠. 저도 이런 예언이나 음모론, 미스테리 이런 쪽에 관심이 많은데요. 모두들 챗GPT 아시죠? 현재 전 세계 인터넷에 모든 지식이 담겨있는 챗GPT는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궁금했고요. 그래서 곧바로 AI에게 비트코인 세력들 혹은 비트코인에 관한 흥미로운 사이트가 있을까 하고 물어보았는데 역시나 여러 가지 사이트를 알려줍니다. 알려준 사이트로 들어갔지만 그중 몇몇 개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오는데요. AI는 실제 검색되거나 모아진 정보를 토대로 답변을 해줄 텐데 없는 사이트가 나오는 게 이상하죠. 그래서 제 나름대로 머리를 써봤는데요. 자, 이건 아카이브라는 지워진 사이트나 웹페이지를 검색할 수 있는 검색 플랫폼이고요. 여기에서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다들 야후 아시죠? 야후 포털 사이트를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신기한 게 과거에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든 돌아갈 수 있는데요. 저는 2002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고 뜨고 그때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가 있죠. 2002년은 한일 월드컵이 열린 연도이고 이렇게 당시의 기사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2012년도 한번 와봤고요. 지금은 없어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해 볼 수 있고 이때 당시의 뉴스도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여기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아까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온 주소를 입력하고 들어가 봤습니다. 모든 사이트를 들어가 봤는데 오늘은 그중 가장 특이한 사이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보여지는 사이트이고 구글에 지금 이 사이트를 검색해서 들어가 보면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다면서 이 웹페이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같이 보실게요. 잡지에서나 볼 법한 사진과 위에 메뉴를 클릭해보면 외국 모델의 사진이 나오고 있고 딱히 특이점은 없습니다. 다른 메뉴에도 모델 사진 외에는 특별한 게 없어 보이는 사이트인데 뭐 더 없어 보여서 다른 사이트를 찾아보려고 나가려던 찰나 여기에 이걸 누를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걸 클릭해보니 웬 아랍어로 된 글이 하나 나왔습니다. 유일하게 읽을 수 있는 건 날짜와 영어로 적힌 도지코인이었는데요. 작성 날짜는 4월 7일이라고 적혀 있는데 21년 4월 7일 이 날짜를 잘 기억해 주세요. 아랍어를 번역기에 넣고 해석해 보았는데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시험 버전을 표시합니다. 그것이 연예인을 하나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루나 이틀 안에 라고 적혀 있는데 뭔가 좀 이상하죠. 말을 하다가 만 느낌이라 조금 찝찝했는데 문득 머릿속에 스쳐 지나간 게 있었습니다. 21년도는 도지코인이 폭등했던 해인데 실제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 한 달 만에 800%가 오른 걸 볼 수 있고 도지의 든든한 연예인인 일론 머스크가 계속해서 언급하면서 도지코인이 오르락 내리락 했었습니다. 이 뉴스 기사의 날짜도 21년 4월 28일이죠. 도지코인이 올랐던 이유가 이걸 진짜 계획대로 해서 움직이고 있던 거구나. 이미 알고 있긴 했었지만 세력이라는 게 진짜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조금 소름이 돋더라고요. 우리가 봤던 갑작스럽게 펌핑을 했던 아무런 호재도 없이 그냥 올랐던 코인들이 세력 장난질로 이렇게 다 계획적으로 움직였다라는 게 증명이 되었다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밑에 조그마한 일루미나티 로고 같은 게 보이길래 뭔가 이상하다 싶어 눌러봤더니 엑시인피니티에 관한 글이 나오더라고요. 작성 날짜는 2011년 7월 1일이고 마찬가지로 아랍어로 적혀 있는데 이것도 해석해 볼게요. 성공적인 P2E를 위해 큰 그룹 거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것은 NFT 거래를 계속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한다. 이번 달에 일어날 일입니다. 그리고 엑시인피니티의 21년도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 4개월 뒤인 11월에 6,000원에서 19만 원까지 3000% 이상 오른 걸 볼 수 있죠. 또한 아까 그 내용에서 말하는 큰 그룹 거래는 아마도 이 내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10월에 엑시인피니티는 1억 5천만 달러, 원화 2천억 정도의 투자 유치 내용이 언론에 보도되었고 이후 엑시는 11월까지 19만 원이라는 고점을 찍었습니다. 이후 사이트에 나와 있던 내용들을 다 뒤져보니 솔란에 대한 내용도 있었고요. 정말 간단하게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는다라고 적혀 있는데 아마도 이건 검색을 피하려고 세력들끼리만 이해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지금은 의미가 없어서 그냥 넘어가고 최근 가장 마지막에 올라온 글을 한번 같이 볼게요. 올해는 앞으로 한 달 안에 시작할 거야. 이 모든 중앙에는 RWA가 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미친 고도를 5000배 보여줄 것이다. 이게 24년 9월 1일에 계획된 글이고요. 이제까지 해왔던 걸로 봤을 때 이런 계획을 작성하고 보통 한 달 정도 시간을 두면서 우상향으로 올랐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코인에 대해 찾아봤습니다. 현재 가격은 10원대이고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었던 코인이고 지금 호재라든지 거래량도 없는 코인인데도 9월 이후로 60% 넘게 올랐더라고요. 업비트 빗썸에도 있는 종목이라서 해외 거래소 사용 못하시는 국내 투자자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을 거고요. 여기서 말한 대로 5000%, 지금 10만 원만 매수해두면 500만 원, 100만 원만 매수하면 5천만 원이 되는 수익률이거든요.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 안전하다라고 말하는 만큼 10만 원만 넣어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혼자 잘 되자고 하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에 나온 대로 정말 몇천 프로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그만큼 저희 채널도 성장하게 되겠죠. 저도 이렇게 솔직히 말씀드려서 먼 미래를 보며 하는 일이고 종목 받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계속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이트에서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010-4647-8252. 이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사이트에 나온 5000% 오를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댓글에 구독 먼저 적어주시고 구독 완료 문자 보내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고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기하면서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계획대로 맞아 떨어졌는데 이번 종목도 어쩌면 곧 다가올 불장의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